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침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십구 절까지가 오늘 말씀인데요. 제가, 어, 다 말씀을, 어, 커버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굳이 제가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좀 오늘 같은 분위기 속에서는 피하고 싶은 말씀이죠. 그리고 설교자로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씀인데 제가 오늘 전공법을 좀 택했습니다. 또 이, 이 말씀 또 안 전하면 또 괜히 또 말씀 또 부담스러워서 말씀을 안 전하는가 싶어서 제가 오늘 굳이, 어, 또 오해도 많고 또 피하고 싶은 그런 말씀인데, 어, 함께 말씀을, 이 말씀을 접하면서, 어, 종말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좀 지혜롭게 어떤 가족 간의 어떤 그런 문제들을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그런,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십이 장과 십삼 장을 쭉 훑어보면 우리는 계속해서 좀 종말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시점인 걸 예수님께서 계속 강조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의 어떤 삶의 태도, 또 성도로서 제자로서의 어떤 그런, 어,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를 계속해서 강론하고 계시는데, 어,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목을 말씀을, 어, 예수님을 따를때, 어, 가족도 원수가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예수님을 따를때 누구도 원수가 된다고요? 가족도, 가족마저도 원수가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십구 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어, 우리가 흔히 생각했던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 듯해요. 말씀을 읽어보시면 어?
내가 생각했던 예수님 모습이 아닌데, 그런 어떤 생각을 확 듭니다. 그래서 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내가 불을 이 땅에 던지러 왔다. 그래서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 같은 병행구절 말씀을 보더라도 내가 검을 주러 왔다, 검을 던지러 왔다, 이런, 어, 같은 맥락의 어떤 말씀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그 이미지, 사랑, 어떤 화평, 그리고 또 나름대로 그런, 어, 구원, 어떤 그런 이미지로 잘 우리가 알고 있는데, 어, 오늘 같은 말씀을 딱 보면 당황스럽죠. 어, 이게 아닌데 예수님 무서워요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 예, 부담스러워요. 어, 좀 당황스럽습니다. 뭐 이러한, 어, 우리 반응을 좀 예수님한테 보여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 뭐냐면, 어, 우리가 복음을, 어, 논할 때에, 음, 어, 구원받아야 된다, 어떤 우리가 어떤 나름대로 또, 어, 복된 소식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셨다, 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고, 뭐 이러한, 어, 메시지, 특별히 뭐 복음에 대한 어떤 복된 소식을 많이 우리가, 어, 논하는데, 그때 반드시 심판도 함께 언급해야 됩니다. 예, 우리가 너무나, 어, 복음, 복음, 구원, 구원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는 너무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인식되어지는 경향이 많습니다. 어, 하나님은 심판자이기도 하시거든요. 특별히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의 그런 어떤, 어떤 모습 중에서 심판자로서의 모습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판을 강조하지 않는 한, 어, 복음이 복음 될 수가 없습니다. 복된 소식을 전한다라는데 왜 복되냐 이거죠. 어, 그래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면 전할수록 복음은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보면, 어, 이러한 심판의 메시지, 어떤 죄에 대한 어떤 그런 언급이 굉장히 희석되어지고 굉장히 약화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한 미국 교회에서는 어, 예전에 목사님이, 그 교회 목사님이 하도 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메시지를 하도 설교 강단에서 전하니까 어떤 성도가 하도 열받아서 건 총 들고 왔어요. 총 들고 그 목사를 향해서. 그, 그 다음 주일부터 이 목사님이 말씀을 전거할 때 방탄유리로 이 강, 강대상 앞에 두고 설교했을 정도로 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 사람들이 막 찔림을 막 받으면 엄청 고통스럽잖아요. 그러다가 막 복음 전하고 막 구원 이런 사람들이 아 좋아라, 우리 하나님은 너무너무 좋으셔, 사랑이 많으신 분이셔, 막 이런 식으로 그죠 받아들이니까 하나님을 어떤 균형 있게 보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나 화평을 전하러 온 게 아니야. 나 심판을 전하러 왔어. 이 땅에. 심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내가 받아야 될 침례가 있는데 그 침례는 다름이 아니라 어떤, 여기는 굳이 이야기가 되지 않았지만 그 십자가의 수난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어떤 사역을 통해서 그 구원의 사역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심판이 시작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십자가의 그 의미는 구원임과 동시에 어떤 메시지다? 심판의 메시지다. 예, 심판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이미 벌써 정죄되었고 심판을 받은 것과 마찬가지라고 성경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어, 이러한 그 예수님을 대할 때에 종말로, 특별히 종말을 대할 때 그 예수님의 그 이미지, 예수님을 대할 때의 모습은 굉장히 구원의 어떤 하나님, 복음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특별히 어, 정, 어떤 죄에 대해서 엄격하게 심판하시는, 카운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이, 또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제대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오십 절 아까 좀 말씀하셨, 말씀드렸지만 그 이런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받아야 할 침례가 있다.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얼마나 괴로움을 당할는지 모른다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의 어떤 그 십자가의 사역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우리가 어, 우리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어떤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 정말 어, 자연스럽게 우연찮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의 어떤 그 침례, 십자가의 침례를 받을 수밖에 없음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 어, 그런데 그 그러므로 어떤 이 십자가의 사역이 딱 이루어지는 순간 구원의 사명을 완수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어, 이 땅에 본격적인 불이 지펴지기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십구 절 보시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그러잖아요. 아직 붙지 않았다. 이 불은 십자가에서 침례를 통과했을 때, 십자가의 사역이 완전히 이루어졌을 때 이 불은 시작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제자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십자가의 사역이 이루어졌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그 첫 번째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가족 간의 분쟁으로 표출되기 시작합니다. 예. 구원의 사역과 어떤 십자가의 사역에 어떤 예수님의 사명이 이루어졌을 때 이 땅에서 그, 어, 가족 간의 분쟁으로 표출되기 시작한다. 그래서 어, 오십일 절 보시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여기서 분쟁이라는 건 막 파이트, 싸운다는 개념이 아니라 분리라는 개념이에요. 나뉜다라는 뜻이에요. 예, 양과 어, 염소가 나뉘듯이 어, 이 구원의 어떤 십자가의 사역이 이루어졌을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믿는, 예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로 뚜렷하게 구분되기 시작하는데, 어, 그 구분되는 일이 어디서부터 시작된다? 가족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가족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얘기죠. 왜 가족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까? 정말 가족만큼은 어, 참아줄 수 있고 이해해 줄 수 있고 품어줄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내 자식이 누구를 살인하고 와서 살인죄로 감옥 안에 갇혀 있어도 그 아들 얼굴 보러 가는 게 부모의 마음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 다 살인자라고 손가락질 할지 몰라도 나는 다르잖아요. 찾아가거든요. 아들이니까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만큼은 서로 이해해주고 막 좀 나름대로 어 좀 품어줄 줄 알았는데 예수님 믿고 나니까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어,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저 뭐 우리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이제 백 년이 넘고 했지만은 어 예수님 믿고 나서 어떤 유교 사회 속에서 어떤 나름대로 이해되어지지 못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예수 믿고 나서의 어떤 그런 고충과 어려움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은 요즘은 그래도 좀 덜한 것 같아요. 많이 이해되어지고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어 예전만큼 그렇게 뭐 고통스러운 모습은 없기도 한데, 어 사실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한테는 예수를 믿으면 방출됩니다. 지금도 현실적으로 그래요. 더더구나 그 아랍 쪽 같은 이 중동 지역 가면 어떤 이런 예수님을 믿는다, 기독교를 믿는다 한다라는 것은 가족에서 제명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굉장히 살벌해요. 예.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제가, 제가 볼 땐 정말 복이 넘치는 나라예요. 어, 저도 물론 뭐 이십 대 때 예수님 본격적으로 믿기 시작했을 때 아버지 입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호적에서 판다고 나가라고 막 그렇게 예, 뭐 이야기 듣기도 했, 했지만 결국에는 헤헤 웃으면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러면 하, 이러면서 아버지 또 끌어안고 뭐 그런 면이 또 없진 않거든요. 그런데 그쪽 나라는 제명이에요, 제명. 가족에서 호적을 판다니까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Jewish Christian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 인구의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고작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이 엄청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은 그렇게 미리 얘기를 하시는 거죠. 나름대로.
예수님을 믿었을 때 가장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것이 누구다? 가족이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가족은 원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장 접근해서 방해하고 발목을 잡으니까 그 가족마저도 사실은 예수님 입장에서는 어, 원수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어, 예수님께서 내가 곧 있으면 죽을 거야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No! 안 됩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막 그 예수님을 자꾸 난리가 났죠. 안 된다고, 내가 보호해주고 내가 죽을 때까지 한, 갈 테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막 이런 분위기를 마련했을 때 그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고 그러잖아요. 사탄아, 니는 어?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어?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을 때는 이러한 어, 예수님의 반대편에 서서 그러한 어, 이미지로 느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 가장 어, 힘들게 하는 존재들이 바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십자가의 사역을 다 완수했을 때 예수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로 나뉘어질 텐데 그 중에서 가장 힘들게 하는 존재가 바로 가족이다 하는 걸 꼭 명심해라. 그래서 그 가족 간의 어떤 반목과 나름 나누어지는 어떤 그런 고통 속에서 너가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나를 따르지 않으면 음? 이 종말을 살아갈 수가 없다 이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어, 이 말씀은 또 어, 이 미가서 칠 장 육 절을 인용했어요. 미가서 칠 장 육 절을 인용했는데 제가 미가서 칠 장 사 절 후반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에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오 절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육 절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하는 이 미가서 칠 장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까닭이 무엇일까요? 예. 이 미가서 같은 경우에는 그 이사야와 같은 어떤 그런 동시대의 사람인데 어, 어떤 호세아라든지 어떤 아모스와 같은 그런 북이스라엘 어떤 그 선지자 어떤, 어떤 그러한 어, 메시지, 그런 선지자들이 전한 메시지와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아요. 그건 뭐냐면 곧 있을 유다의 남쪽 유다의 어떤 그런 종말론, 어떤 종말을 두고 앞두고 맺히는 예언의 메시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남, 이, 그, 그 당시에 그 나라가 굉장히 불신 어떤 나라, 어떤 굉장히 타락했고 부패한 어떤 그런 분위기를 강조하면서 곧 종말이 이 나, 우리나라에 종말이 올 건데, 끝이 올 건데, 형벌의 날이 올 건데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아, 서로가 불신하게 된다 하는 얘기죠. 그런데 그 불신하게 되는 그 관계에서 어느 정도로 심각하냐면 가족끼리 불신하게 된다. 믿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인간관계에 있어서 불신, 가족의 불신, 가족의 어떤 그 붕괴의 현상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인용하시면서 우리들한테 하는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이 미가서의 말씀이 성취되는데 곧 종말을 의미한다는 얘기죠. 가족 간에 있어서 붕괴가 일어나고 서로가 불신하고 아내도 믿지 못하고 아버지도 믿지 못하고 어머니도 믿지 못하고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싸우고 누구 때문에? 믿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이러한 반목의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서 있는 지금 현장의 어떤 현재 위치는 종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걸 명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깨어서 가족의 발목 잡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도 철저하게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있는 것 때문에 사실은 현실적으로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어려움을 느-, 온다라는 걸 느끼고 있잖아요. 뭐 가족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옵니다. 가족 간에 있어서도 특별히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랬지만 제사를 지내니 안 지내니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겪어요. 막 제사 안 지내고 막 그럴 것 같으면 오지 마! 막 그래요, 어른들이. 굳이 거기 와가지고 우리 할머니 살아계실 때 하셨던 말씀이에요. 너는 여기 오지 마라 그래. 바깥에 나가 있어라. 귀신이 안 온다 그래요. 너 때문에 귀신이 안 오니까 제발 나가 있으라고. 우리 제사가 지금 방해를 받으니까 안 된다고 그, 나가라고 그래요. 그럼 내가 굉장히 뻘쭘해. 나 집에 장손인데 제사. 그래도 그나마 가족들을 사랑하는 입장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사상은 차려주거든요. 이렇게 음식 날라줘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 뒤에 이렇게 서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 할머니가 나가 나가라고. 됐다. 여기까지만 나가라고. 아니, 재수 없다고. 막, 그, 막 그런 말까지도 막 해요. 그럼 아, 무슨, 죄송합니다. 그래서 내가 뭐 나가고 막 그러는데 어, 뭐 제사 문제 때문에도 많이 힘들죠. 그리고 또 특별히 일요일 날 교회를 오면 가족들이 뭐라고 합니까? 야, 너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야. 이 가족들이 이 좀 단합을 하고 좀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좀 여행을 좀 가려고 하는데 굳이 일요일 날 교회를 왜 가냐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막 할 말도 없고 사실 어떻게 설득시킬 수도 없고 이해시킬 수도 없어요. 안 맞아요, 이게. 예, 안 맞으니까 부부, 예, 예, 나름대로 가족도 힘든 거예요. 부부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막 결혼하기 전에는 당신이 믿는 예수 꼭 따르겠다고 막 교회 주일날 일요일도 열심히 나가겠다고 하지만 막상 뭐 결혼하고 나면 언제 그런 말 했냐는 듯이, 그죠? 입 싹 닦고 말이죠. 예? 막 잠자고 막 나중에 핍박하잖아요. 내가 먼저야, 예수님이 먼저야. 막 이러면서, 어? 그리고 막 교회에 가면은 하, 사랑이라는 게 말이지 남편도 제대로 사랑하지 않는 게 무슨 예수님을 믿고 막 교회를 나가냐고 또 막 이렇게 막 사랑을 막 쪼아 붙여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나면 가족에 있어서도 당연하게 그런 문제들이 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걸 느끼잖아요. 친구들은 어떻습니까? 막 이 친구들의 어떤 인간관계 속에서도 그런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점점점 멀어집니다. 정말이에요. 어, 제가, 제 같은 경우에 굳이 예를 들면 동창들 이렇게 만나요. 한 번씩 만나면 특별히 남자들 모여봤자 뭐, 뭐 하겠습니까? 술, 술, 술집에 가는 거지. 그 제 뭐 예수 믿는다고 술집에 같이 안 가면은 만날 기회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커피숍에 커피 마시러 가자 그러면 분위기 파악 못한다고, 하, 이런 인간 때문에 우리의 어, 친구 관계가 무너진다면서 막 또 그래요. 어쩔 수 없이 따라가요. 따라가면 술을 한 잔 탁 줘요. 아, 나 안 마시는데. 이런 말이 안 나와. <laughs> 그리고 술을 한 잔 받아. 탁 앞에 놓고 술을 안 마시죠. 안 마시고 안주만 먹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특히 이 장기가 <laughs> 안주만 먹어요. 그러니까 뭐라는지 알아요? 야, 너 정말 분위기 파악 못한다고. 안주만 먹으면 지금 술값이 얼마나 많이 나온지 아냐고. 그만 먹으라고 막 눈치를 줘요. 그 다음부터 친구한테 이야기하죠. 나 부르지 마라. 제발 부르지 마라. 이런, 이런 술 짜증에 부르지 말고 어, 좀 다른 커피 마실 때 좀 불러라. 내가 이런 얘기하면 점점점 친구들 멀어져. 예? 그리고 뭐 직장 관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직장 속에서도 특별히 우리가 어, 저도 목회 이렇게 쉬면서 직장 생활 이렇게 해보면 특별히 참 힘들어요. 그 제가 그때 많이 느낀 게, 아, 성도님들이 세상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어떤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막 특별히 회식 자리 같은 경우에 가기 싫어도 가야 되지 않습니까? 안 가면 또 인사고과에 또 반영이 되니까 어, 분위기 파악 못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따라가요. 따라가면 일 차, 이 차, 막 어떤 데 삼 차까지 막 가잖아요. 그러면 가기 싫으면 막 노래방도 가서 노래도 불러야 되고, 예? 요까지만 이야기하겠습니다. 현실적으로 벌어지는 그런 어떤 회식 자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펼쳐집니다. 또 안 가면 또 안 간다고 또 막 그러니까. 그, 그러다 보면 예수 믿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떤 그런 인간관계가 자연스럽게 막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뭐 직장 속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실 멀어지죠. 그런데 어, 이러한 종말을 바라보면서 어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갈등, 어떤 분쟁, 나뉨은 자연스럽게 온다라는 거죠. 이게 불가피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아, 그래서 말씀을 제가 마무리하면서 몇 가지만 우리, 우리한테 좀 적용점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는데, 첫째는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면서 오는 그런 인간관계 속에서 오는 갈등은 어, 정상적인 거예요. 예. 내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자기가 내가 참 이렇게 어, 처세, 처세술도 잘 못하고 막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아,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예, 나를 잘 제대로 믿기 시작하면 반드시 가족 간에 있어서도 나뉘게 된다고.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자기를 자책해서 어떤 신앙에 있어서 어떤 본인이 어떤 떨어지는 어떤 그러한 어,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마음가짐이라든지 그런 것들 잘 해야 된다 하는 얘기죠. 어, 그래서 사탄은 반드시 예수님 믿으면 방해하게 돼 있어요. 예, 반드시 방해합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특별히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갈등으로 표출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있고 또 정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갈등들을 감내하셔야 되고 잘 인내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두 번째는 어, 인간관계에 있어서 인간관계에서 어, 주변인을 일부러 배척하면 안 됩니다. 제가 오늘 이것 때문에 사실 제가 이 말씀 본문을 전했어요. 어, 왜냐하면 어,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조금 뒤에 이렇게 말씀 보시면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 교회를 좀 다니신 분들 보면 아, 가족들까지 미워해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이렇게 각인을 받아가지고 어, 가족을 뭐 오늘 말씀 뭐 제목도 제가 뭐 원수라고 얘기하니까 진짜 왼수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요. 진짜 왼수들이라고, 어, 사탄들이라고 막, 어? 어, 내 가족이 나의 원수야, 어, 나의 사탄이야, 막 이렇게까지 얘기하면서 일부러 막 배척하는데, 그럼 전도는 누구한테 해야 돼요? 다 원수고 다 사탄이면은 누가, 예? 누구한테 말씀을 전해야 되고 전도해야 됩니까? 이 대치되잖아요, 사실은. 상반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는 얘기죠. 예수님을 믿었을 때 어떤 가족도 나의 발목을 잡는 어떤 그러한 어떤 나뉨이 생긴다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지, 가족들을 일부러 막, 막 배척하고 멸시하고 무시하라는 의미는 아니거든요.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기도했지. 아멘?
예, 그래서 나름대로 그러한 메시지로 받아들이셔야지, 너무나 우리는 일부러 막 배척하고 인간관계에서 친구들도 일부러, 일부러 안 만나고 막 그런 현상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경우를 우리가 좀 염려해서 좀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우선순위를 잘 잡으셔야 돼요. 특별히 이러한 종말을 살아갈 때 예수님 말씀을 증거했을 때 우선순위를 잘 잡아야 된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병행구절 보시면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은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그래서 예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것을 가로막는 존재가 바로 가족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가족을 사랑한다면 내가 예수님을 정말 잘 믿어야 할까요? 안 믿어야 할까요? 대충 가족들한테 맞춰줘야 될까요? 정말 잘 믿어야 돼요. 정말 내가 이 가족들을 사랑한다면 내가 예수님을 더 우선순위를 가장 두고 섬겨야 됩니다. 그래서 십육 장 삼십일 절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죠? 그래서 내가 예수를 잘 믿으면 내 모든 가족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다 하는 사실 꼭 명심하시고, 어, 내일부터 우리 좀 명절인데, 어, 이 말씀을 잘 적용하셔서 정말 지혜롭게, 아, 다니엘처럼 어떤 그런 신앙과 사회생활의 어떤 그런 가족 간의 관계 속에서도 균형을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설명절 보내고 우리 가족들 위해 특별히 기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